1889년 42세의 안나 비셀은 남편의 죽음과 함께 파산 직전의 회사를 물려받았습니다. 이사진들은 속삭였습니다. 여자가 회사를 운영할 순 없어 당장 팔아야 한다. 남편의 장례를 치른 날 전고 안나는 이사회실에 앉아 차분하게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다시 시작합니다. 그녀는 이미 한번 불타버린 공장을 은행의 대출 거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평판으로 3주 만에 재건했던 불굴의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은 청소기 디자인을 그녀는 시간을 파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그녀는 시장의 편견을 뚫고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10년 후, 비셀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청소기 회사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빅토리아 여왕은 버킹엄 궁전을 비셀링 하라고 명령할 정도였죠. 그녀의 진정한 유산은 이윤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미국 최초로 직원들에게 연금과 유급 휴가를 제공했고, 불황기에도 일자리를 줄이는 대신 근무 시간을 줄였습니다. 140년이 지난 지금도 비셀 공장에는 단한 번의 파업도 없었습니다. 1889년, 사회는 그녀에게 물러나라고 했습니다. 안나 비셀은 거부했습니다. 그녀는 소리치는 대신, 팔지 않는 대신 그저 조용히 성공했니다 ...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바닥만 청소한 것이 아니라, 여자는 안 된다, 는 모든 변명을 쓸어버렸습니다.